무조건 부자들을 위한 혜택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조세를 제대로 낼 수 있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중산층 이상입니다. 그리고 그 조세 감면 혜택은 가장 부자인 사람이 가장 혜택을 받는 그런 제도입니다. 따라서 이번 추경에서 여러 가지 세금 감면을 내세우는 것은 너무 너무 부적절합니다. 우리나라는 우리 정부는 또 우리 예산은 양극화 해소를 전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능한 정부입니다. 무능하지 않다면 부자를 위한 정부인 것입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양극화를 해소하는 예산이 있는데 그것이 기초연금입니다. 아주 보편적이면서 하후 상박으로 지급되는 현금급여, 이것이 우리 국민에게 가장 필요하고 양극화 해소에 가장 적절한 그런 예산입니다. 기본소득은 그런 점에서 옳습니다. 서구의 선진국들이 지금 보편적인 수당을 지급합니다. 서구의 선진국들이 그냥 사실 예산을 지금처럼 여러 가지 사업을 만들어서 공무원 정부 주도적으로 하게 되면 공무원 갑질도 할 수 있고 권력도 행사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권력에게 유리합니다. 서구의 선진국들이 그런 공무원 갑질이나 또 권력 행사를 하기 싫어서 기본소득이나 수당을 지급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역사를 통해서 국민들이 깨어나고 국민들에게 필요한 예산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그런 보편적이고 하후상박적인 그런 현금 급여로 예산을 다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는 그런 기본소득이나 보편수당이 매우 취약합니다. 특히 아동수당, 기초연금 이외에는 사실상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가장 차별받고 소외되어 있는 집단이 청년이고 그 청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일자리 안정자금이나 뭐다 되어 있지만 매우 정말 열악한 청년들에게는 그 혜택이 전혀 돌아가지 않는 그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기본소득을 당장 전면적으로 도입하기는 사실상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재난 기본소득, 재난수당의 형태로 일시적으로 우리가 실험하기에 너무 좋은 조건이고 이 적합한 실험에 이 청년들을 대표하는 모든 그룹들이 여기 한자리에 모였다는 점이 그래도 대한민국에는 희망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오늘 기점으로 해서 저는 민생당 공동대표이지만 제가 오늘 민생당을 대표하는 자격으로 나오지는 못했지만 민생당의 예결위에 이번에 들어가서 추경을 다루게 됩니다. 거기에서 청년 정치 그룹들이 한 목소리로 주장하는 이 재난 기본소득에 대해서 과감하게 주장하고 최대한 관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